제가 지금 성북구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 녀석 캠리 이천십일 년형이고요. 트림은 엑스엘입니다. 음, 차량 상태는 뭐 그다지 나쁜 편은 아니고요. 외판이 조금 있고, 어, 엔진 미션 좋고요. 그 다음에 히터가 고장입니다. 히터는 히터 모터 쪽에 아마 문제가 있지 않나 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매입을 하-, 했고요. 오늘 저녁 탁송을 불러서 탁송 기사가 저희 수출 마당으로 올 예정입니다. 차량 외판 한번 보시겠습니다. 어두워서, 어, 잘 안 보이는데 이쪽 부분이 외판이 있고요. 엔진 한번 보겠습니다. 액추레이터요?
예, 그래 그래서 내가 오늘 토요타 서비스를 갔어요.
아, 예, 예, 예.
갔더니 예약을 해야 된다는데 십이월 달에 오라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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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주행거리 볼까요?
과연 그러한 그 후보들이 그 결집을 해가지고 트럼프에 대항할 수 있는 제이의 후보가 만들 수 있을 것이냐, 그게 관건이긴 한데요.
삼십이만 킬로. 내비는 먹통. 후방 카메라는 됩니다. 열선 시트 정도가 있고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세론은 꺾이지 못할 것 같아요.
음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썬루프가 있습니다.
트럼프 전 대통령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법 리스크가 일부 있다고 하는데 최근에 그 법원한테 재판 생중계를 요청했는데 그만큼 뭐 자신 있다 이건가요?
썬루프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는 제가 아, 오늘은 신경 쓰니까 싫네요.
그냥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조지아 주의 뭐 선거 뭐 개입.
엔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사고 중에 흔한 사고가, 사고가 이 백판넬 쪽의 사고입니다. 사고 검수 결과 백판넬 이상 없습니다.
뭐 선거 정보하고 미국에서도 일부 그런가 봐요. 바이든도 트럼프도 둘 다 싫다.
이제 이 녀석은 제가 매입을 끝냈고 저희 인천 마당으로 와서 번호판 떼고 내일 말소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. 매입한 캠리 이천십일 년 차량이 지금 수출마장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시동 끄지 마시고요. 시동 끄지 마시고요. 이거 어떠세요? 어떠세요? 차 괜찮아요? 어제 매입한 캠리 차량이 오늘 오전에 지금 저희 수출마당에 들어왔습니다. 탁송으로 들어왔고요. 어, 이 녀석은, 어, 지금 바이어에게, 어, 보여주고, 어, 흥정을 할 예정입니다. 어, 바이어 중에서 가격이 잘 나오는 바이어에게 팔 계획입니다. 물론 관계도 있으니까 메인 바이어 쪽이, 어, 메인 바이어 쪽에 파는 게 더 도의적이고요. 어, 캠리, 어, 도요타 캠리, 렉서스, 어, 비엠더블유, 벤츠, 아우디 수출문의 언제든 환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이 차량은 바이어한테 팔렸습니다. Sold out이고요. 이렇게 번호판을 떼서 그 다음에 구청에 말소를 진행을 합니다. 근데 이 차는 지금 저당이 있어서 말소가 시간이 좀 지체될 것 같습니다. 바이어들이 차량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엔진의 문제점을 제기하는데 저는 뭐 그닥 모르겠습니다. 그닥 모르겠고 한번 어, 얘기를 한번 해봐야죠. 음. 바이어들이 지금 구석구석 <laughs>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열어야 돼. 어, 그리고 백패널도 확인했는데 문제 없더라고. 한번 확인해 봐요.
알았어요.
음,
그나마.
네, 알겠습니다. 어, 깨끗해요.
음, 커팅 없고 A pillar, C 필라도 음, 음,
이 дар кор мевайби? Айкадам бир деваномаш.
바이어와 contract sold out 어, 계약서를 지금 작성을 했고요. 어, 이 차는 쇼링장에 수출 면허를 위해서 들어갈 예정입니다.